어, 일단은 어, 일단 제가 이번에 많이 제가 평소에 많이 안 해본 장르들의 노래들을 이번에 좀 많이 해봐서 어, 처음이라 그런지 확실히 조금 좀 힘든 면도 있고 어, 그랬었긴 했는데 그래도 좀 즐겁게 작업했었던 것 같고요. 어, 되게 재밌었습니다. 어, 네, 일단은 지금 곡을 lo-fi 한 곡이랑 이제 펑크 한 곡, 이렇게 총 두 곡을 이번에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. lo-fi 곡 같은 경우에는 이제 Sunset and Rain이라고 이제 일몰 그리고 비라는 뜻인데 어, 노래를 들어보시게 되면 어, 어, 힐링이 되는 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이제 나머지 펑크 한 곡은 이제 Through the Space라는 곡인가, Through the Space, 뭔가 이제 우주를 여행하는 듯한 이제 느낌을 좀 주는 그런 곡이어서 이제 뭔가 우주에서 이제 일어날 만약에 상상 속으로, 상상 속에서 이제 우주를 여행을 하면서 이제 뭔가 어, 우주를 여행하면 이런, 이런 일들이 있을 것 같다 어, 싶은 것들을 좀 이런 식으로 이제 음악적으로 좀 표현을 해봤고요. 어, 일단은 어, 이렇게 십일월 프로젝트 첫 번째 이제 손님으로 이렇게 불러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, 그래도 결과물이 딱 나왔으니까 아주 그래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재밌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다음 두 번째가 어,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, 화이팅!